냉수온도, WIFI, 자동 무빙은 설정 모드에 진입하여 변경할 수 있습니다. 용량 선택 버튼을 길게 터치하여 설정 모드에 진입합니다. 냉수 용량 버튼을 눌러서 냉수 온도, WIFI, 자동 무빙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 모드에서 냉수 온도를 선택합니다. 냉수 용량 버튼을 눌러 원하는 냉수 온도를 선택하세요. 버튼을 눌러 냉수 온도 약, 냉수 온도 강 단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 선택한 온도를 설정합니다. 설정한 냉수 온도까지 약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설정 모드에 진입하여 WiFi를 선택합니다. 냉수 용량 버튼을 눌러 원하는 WIFI 기능을 켜거나 끄세요. 확인 버튼을 눌러 현재 상태를 설정합니다. 자동 무빙은 정수기가 컵을 감지하여 추출구가 나온 후 들어가기 전까지의 대기 시간입니다. 자동 무빙 기능의 작동 시간 간격을 변경하려면 설정 모드에 진입하여 자동 무빙을 선택합니다. 냉수 용량 버튼을 눌러 자동 간격을 선택하세요. 확인 버튼을 눌러 선택한 자동 간격을 설정합니다.